만세를 쉽게 하는 방법 할 때 그냥 바로 만세하니까 불편했잖아요.
네.
그리고 metacarpal 우리 세 번째가 제대로 바닥에 놓여지지 않는 걸 아까 확인했죠. 그쵸? 손가락도 좀 활성화하고 싶고, 그리고 만세를 편안하게 찝히지 않게 하고 싶고, 그냥 어깨뼈가 잘 움직여져야 된다는 거. 어깨뼈가 어떻게? 뒤로 기울이고, 그리고 external rotation, 외회전되는, 그러니까 모여지는 그 느낌으로 만세가 이루어져야 공간이 확보가 되잖아요. 찝히지 않게. 근데 이런 얘기를 회원분들에게 할 수는 없어요. 환자분들에게. 그냥 뭘 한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날개, 날개 축지. 우리는 날개를 감추고 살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천사가 될 거예요.
네.
누구 날개가 더 예쁜가? 뽐내기. 음, 그럼 일단 너무 신나하세요.
음.
신나하는데 지금 이제 그 뽐내기 위해서는 방향을 좀 알아야 되니까 어깨를 으쓱 한번 해볼게요. 툭. 어깨 으쓱, 툭. 어깨 으쓱, 툭. 아까 신나게 얘기한 거 다시 얘기할까요? 지금 상부 승모근, upper trapezius는 우리가 트라우마라든지 사건, 사고에 의해서 윽 할 수 있는 근육이기에 이렇게 눌러주고 어떻게? 움직임을 주면 좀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상부 승모근. 상부 승모근을 지배하는 신경은 여기 유양돌기, 여기 귀 뒤에 여기에 구멍이 있다 그랬잖아. 주글라 구멍. 주글라 구멍으로 뇌신경 구십, 십일 번이 내려온다 그랬죠? 그 십일 번 신경이 이 유양돌기에서 흉쇄 유돌근이라고 하는 유, 유양돌기 붙는 흉골, 쇄골 이렇게 내려오는 여기 올라, 쭉 올라오는 그 근육과 상부승모근을 지배하기에 얘를 좀 이렇게 억제를 해준다. 얘가 억제될 수 있어야 누구? 심부 목 굴곡근이 잘 활성화됩니다. Latissimus dorsi가 잘 동원이 돼야 상부 승모근이 잘 이완될 수 있어요. 그래서 손바닥으로 눌러주면 제일 좋지만 그러면 또 손목이 꺾이기에 여기 전완에 그냥 걸은 거예요. 지금 이 밴드의 저항을 어떻게 해야 된다? 얘를 살짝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광배근, latissimus dorsi를 활성화시킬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목적이지 다른 건 아니에요. 지금 밴드가 두고, 그래서 그냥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 얘를 잘 이 저항을 적절하게 유지, 끈적하게, 어, 공간을 넓히고 이러, 이러고 있으면 안 돼. 그쵸? 공간은 여기 어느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 으쓱 툭, 어깨 으쓱 툭, 툭 할 때 조금 더 끌어내기. 이게 뭐야? Elevation, depression.
Elevation, depression이죠. 그리고 쉽게 가르치는 방법. Retraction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Retraction. 뒤로 팔꿈치 모아주세요. 아래로 내리면서 팔꿈치 모아주세요. 이제 팔꿈치를 멀게 protraction, retraction, protraction. 이때 흉추와 요추의 움직임이 과하지 않게 잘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뼈, 날개뼈만 움직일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는 게 중요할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뭐 한다? 팔꿈치 올리기, upward rotation, 팔꿈치 내리기, downward rotation, 팔꿈치 올리고 내리고. 이거를 어떻게 체조로 만들 수도 있죠. 어깨 으쓱 툭, 어깨 으쓱 툭. 그 다음에 뭐? 팔꿈치 모으고 벌리고, 팔꿈치 모으고 벌리고. 이제는 팔꿈치 위로, 팔꿈치 아래로, 팔꿈치 위로, 팔꿈치 아래로. 이걸 연결을 지을게요. 전 관절 가동 범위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Scapula의 range of motion, 어깨뼈의 전관절 가동 범위 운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목 부위의 stretch에도. 그쵸? 어깨뼈가 쇄골로 연결되고 흉골로 연결되기에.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깨 으쓱, 등짝 조여서 끌어내리고 그리고 만세하듯이 올리는 거예요. 즉, elevation, retraction, downward rotation, upward rotation, protraction. 됐어요? Elevation, 음, 음, 음. 이걸 지금 제가 정렬을 잘 유지하고 했잖아요. 그쵸? 무릎 두 번째 발가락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metatarsal, first metatarsal, 첫 번째 엄지발가락 쪽에 발 허리뼈를 잘 내려놓고 하니까 모양이 예뻤을 거예요. 그쵸? 이걸 인지하게끔 도움을 준다. 뒤에서 밀어줘서 심부의 코어의 스위치를 켜줬다 그랬지. 아까 복횡근, 심부 몸통 굴곡근, 그리고 우리 이거 눌러줘서 목, 심부, 목 굴곡근 활성화. 편하죠? 지금 바닥에 계셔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거를 빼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깨 으쓱 등짝 조여서 끌어내. 이거예요. 이거를 잘 됐다 싶으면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한다? 얘를 어깨 으쓱, 밴드를 손에다 끼고 어깨 으쓱 등짝 조여서 끌어내리기 하면서 만세해 주는 거예요.
옷통을 벗고 보여주고 싶지. 어, 어깨뼈가 아주 톡톡톡톡 아주 예쁘게 움직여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할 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손을 동그랗게 했어요. 어떻게 동그랗게? 이렇게. 손. 그쵸? 막 이렇게 만들 필요도 없고 이렇게 만들 필요도 없고, 그리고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어도 안 좋고, 어떻게? 손목 신전근, 손가락 신전근이 활성화될 때 표면, 후방, 상지선. 그래서 어디로? 등판, 목까지. 아까 계속 강조했던 상부 승모근까지 연결이 되고요. 넷째, 셋째 손가락 쪽은 뭐? 어디로 연결될까요?
날개.
이거 golfer's elbow랑 관련이 있겠죠?
네.
Golfer's elbow? Golfer's elbow? Golfer's elbow? 아니, 테니스 엘보. 음. 신전근, 신전근. 아, 여기서 왜 꼬이면 안 되는데. <laughs> 열심히 촬영하고. 어. 그래서 팔꿈치 통과해서 어디?
어깨뼈.
어깨뼈로 가기 위한 rotator cuff 통과해서. 그래서 새끼손가락, 넷째 손가락 쪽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쪽이 안 좋으신 분들이 이거를 못 펴고 이러고 찌그러져서 올라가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확보해서 여기서 어깨뼈 움직임 해서 만세까지 가요. 지금 손가락, 선생님, 선생님 봐봐. 자기 어떻게 했냐면 하더니 이렇게 됐어. 어? 이러면 안 돼. 어떻게? 유지, 중립 유지 잘해서 손가락 긴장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손가락 뽀로록 뽀로록 또로록 또로록 새끼손가락 손목 이렇게 되는 손목 안 좋은 손목. 음. 이게 중립이죠. 음. 그래서 손가락 이렇게 잘 만들어주고 나면 어떻게 손바닥 돌려서 손바닥 돌려서 그쵸?
빠질 것 같아.
지금 우리 대흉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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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대흉근이죠? 어. 막 이거 할 때 막 따라가거나 막 딴 데 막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대흉근. 이게 대흉근. 그리고 엄지를 넣으면 thenar muscle 완전히 다 펼쳐서, 음, thenar muscle이 어떻게? 여기에 선생님 여기 딱 꽂아서 얘가 펼쳐져야 돼. 그래서 스트레치 될 수 있게 소흉근 <laughs> 아파. 새끼손가락 또로록 또로록 뒤로 넘기려고 너무 아픈데 왜 고문을 해? 아프면 그냥 여기 앞에서 앞에서 또로록 또로록 하고 좀 할만하면 감당 가능하게. 어깨뼈가 움직여. 어깨 이렇게 올라간 상태로 하면 소용없어. 어깨뼈 잘 움직여. 그래서 공간을 넓혀주는, 팔꿈치 구부리고 하면 중간에서 그 흐름이 끊겨요. 팔꿈치 쭉 뻗어내리. 과하게 익스텐션, 과신전시키라는 게 아니라 선생님 엄지가 여기 thenar muscle이 이렇게 이렇게 펼쳐지는, 여기가 여기가 스트레치 되는 거예요. 어, 쭉. 아직도 안 됐다. 선생님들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음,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말린 어깨 해결이 돼야 거북목의 치료의 시작이죠. 음, 그리고 나서 이게 공간이 형성되면 그 다음에 목이야. 맨살에 딱 피부 스트레치가 되면 좋겠어요. 목에 딱 둘러서 여기서 뭐 한다? 음, 이제 심부 목 굴곡근이 활성화 잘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한 경추 이 아래쪽 하부 경추 익스텐션, 상부 경추 flexion. 그래서 일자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cueing이죠. 여기서 음, 고유수용 감각 활성화 해주고 피부 스트레치 느낌 늘려줘. 손목도 이렇게 꺾이면 안 되죠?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리고 얘를 어디에다 걸어? 위에 씨 제로, 씨 원, 씨 원, 씨 투. 여기서 턱관절 어, 잘 걸리면 어, 비강이 넓어지는 느낌이에요. 어, 여기서 까딱까딱 nodding. 그리고 여기서 기찻길 위에 머리가 굴러가듯 오른쪽 왼쪽을 쳐다봅니다. 머리 돌아가서 시선, 머리 돌아가서 시선이에요. 이때 미소도 같이. 미소, 음, 시선. 이제는 여기서 시선 고정하고 머리만 돌리기 째려보는 거예요. 시선 바꿔서 머리만 돌리기 째려보기. 시선 바꿔서 머리. 시선 바꿔서 머리.